안녕하세요. 코비플라텍의 품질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서연 대리입니다. 코비플라텍의 플라즈마 공기살균 청정기 AIR PLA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품 이외에 필터, 사용설명서, 에이씨 코드, 어댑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필터는 하얀색은 HEPA 필터, 검은색은 pre 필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필터를 장착시키실 때는 필터 커버를 열어주시고 보호 테이프 두 개를 떼어주시고 필터 홀더를 꺼내주시고 필터는 하얀색인 HEPA 필터를 위로 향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어댑터와 에이씨 코드를 연결해주세요. 어댑터 잭을 제품에 연결해주세요. 전원 플러그를 콘센트에 연결해주세요. 제품을 작동시키시면 자동으로 오토 모드로 동작됩니다. 팬의 세기는 삼 단계로 파란색 약풍, 초록색 중풍, 빨간색 강풍 순으로 반복됩니다. 플라즈마를 작동시키시면 지지직 소리가 나는데 지지직 소리는 플라즈마가 정상 작동되는 소리입니다. 플라즈마는 살균과 탈취 기능이 있습니다. 플라즈마 작동도 마찬가지로 삼 단계로 파란색 세 시간, 초록색 여덟 시간, 빨간색 스물네 시간, 오토 모드 순으로 반복됩니다. 취침 모드를 작동하시면 바람의 세기가 가장 줄어들고 전면 엘이디 등이 꺼집니다. 다음으로 필터 버튼은 필터 교체 시기가 되면 엘이디가 켜지는데 필터는 사용 기간에 따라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필터를 교체하신 후에 필터 버튼을 삼 초 이상 꾹 누르시면 삐 소리가 나면서 초기화됩니다. 코비플라텍의 플라즈마 공기살균 청정기 AIR PLA 사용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공기청정과 더불어 특허받은 리얼 벌크 플라즈마 살균 기술을 접목시킨 AIR PLA 사용으로 여러분들의 쾌적한 환경과 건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